안녕하세요, 청취자분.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 일 수요일. 아, 정말 요즘 메이저리그 스토브리그 열기가 대단합니다.
정말 뜨겁죠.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들이 막 쏟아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 와, 이번 FA 시장 최상위권 선수들 이야기가 정말 흥미진진하더라고요.
맞아요. 단순히 뭐 누가 최고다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그냥 선수 순위 매기기 이런 걸 넘어서요. 음, 각 선수가 가진 빛과 그림자 있잖아요.
기회와 위험.
네, 바로 그거죠. 구단 입장에서 영입을 할 때 뭘 감수해야 하는지 그 가치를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카일 터커부터 알렉스브레그먼 그리고 이미 계약한 카일슈와버까지.
네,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역시 시작은 이번 시장의 뭐 단연 최대어라고 할 수 있는 카일 터커입니다.
그렇죠.
아니, 보내주신 자료에 나온 예상 계약 규모를 보고 정말 입이 떡 벌어졌어요. 삼억 오천만 달러?
상상이 안 가는 금액이죠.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사천억 원이 훌쩍 넘는 돈이잖아요. 대체 어떤 선수이기에 이런 어, 천문학적인 평가를 받는 걸까요?
그럴 만한 이유가 충분합니다. 그 자료에 나온 기록 하나가 그의 가치를 딱 압축해서 보여주는데요.
어떤 기록이죠?
이천이십 년 이후에요. 매년 OPS 팔백 이상을 꾸준히 기록한 타자가 리그 전체를 통틀어서 단 여섯 명뿐입니다.
여섯 명이요?
네, 카일 터커가 바로 그중 한 명이에요.
와, 오피에스라면 타자의 출루율이면 장타율을 합친 거니까 타석에서 얼마나 생산적인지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 맞죠?
맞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그와 함께 이름을 올린 선수들이에요. 프레디 프리먼, 브라이스 하퍼, 에런 저지.
아,
말 그대로 그냥 엠브이피급 선수들인 거죠. 그들과 같은 그룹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터커의 타격 재능이 얼마나 압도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의심의 여지가 없는 리그 최상급 재능이네요.
그렇죠. 오툴 플레이어고요.
바로 그 지점에서 이야기가 정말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완벽해 보이는 선수가 하필이면 에프에이를 앞둔 제일 중요한 해에 그야말로 롤러코스터 같은 시즌을 보냈다는 점이죠.
맞아요.
평생 뛰었던 휴스턴을 떠나서 컵스로 이적했는데 유월 말까지만 해도 오피에스가 영 점 구삼삼에 육박하면서 MVP 일 순위였잖아요.
완전 리그를 지배했죠, 그때는.
근데 칠월, 팔월에 갑자기 완전히 다른 선수가 된 것처럼 장타력이 싹 사라졌어요. 이건 대체 어떻게 봐야 하나요?
그 이면에는 부상이라는 아주 명확한 원인이 있었습니다.
아, 역시 부상이었군요.
네. 여름 내내 손에 실금 골절이 간 상태로 참고 뛰었던 거예요.
와, 실금이요. 그거 참고 뛰었다고요?
네, 그러다가 그게 겨우 나아지나 싶었는데 이번엔 또 종아리 부상으로 시즌 막판에야 겨우 돌아올 수 있었죠.
그랬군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이게 이 년 연속으로 시즌의 흐름을 끊어버리는 심각한 부상에 시달렸다는 사실입니다.
음,
이건 삼억 달러가 넘는 장기 계약을 안겨주려는 구단 입장에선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아주 큰 위험 신호가 되는 거죠.
잠깐만요. 근데 그걸 꼭 위험 신호로만 봐야 할까요? 오히려 그런 심각한 부상을 안고도 어떻게든 경기에 뛰려고 했다는 점에서 그 선수의 책임감이나 투지를 더 높이 평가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물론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구단의 리스크 관리팀은 좀 더 냉정하게 보겠죠.
그렇겠죠.
그리고 여기서 더 흥미로운 지점은 이 부상이 그의 아주 독특한 경기 준비 방식과 맞물려 있다는 겁니다.
경기 준비 방식이요.
네. 터커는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서 경기 전 훈련을 최소화하는 걸로 유명해요. 소위 말하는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 효과를 내는 접근법이죠.
그게 좋게 들리면서도 다르게 말하면 그냥 훈련을 게을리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사천억 원을 쓸 구단 입장에서는 그 선수의 워크 ethic을 당연히 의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게 딜레마인 겁니다. 그 접근법이 그를 엠브이피급 선수로 만든 원동력이었으니까요.
아,
하지만 구단들은 이런 생각을 하겠죠. 젊을 때는 그게 통했지만 나이가 들고 회복이 더 중요해지는 삼십 대에도 과연 그 방식이 통할까?
몸에 문제가 생겼을 때 과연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 하는 우려요?
네, 바로 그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 우려를 뒷받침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어떤 데이터죠?
보내계신 자료를 보면 그의 주력이나 수비 관련 지표들이 지난 몇 년간 눈에 띄게, 심지어 자료 표현에 빌리자면 급격하게 하락했다고 분석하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최고의 타격 재능은 분명한데 이 년 연속 부상 이력에 나이가 들수록 의구심이 드는 훈련 방식, 그리고 이미 하락세가 보이는 신체 능력까지.
네.
여기에 자료에서 슬쩍 언급한 재미없는 성격이라는 부분까지 더하면 그림이 꽤 복잡해지네요.
그렇죠.
지난 겨울에 후안 소토 때처럼 모든 구단이 다 참전하는 그런 광적인 영입 전쟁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오해하면 안 되는 게 그는 여전히 시장에 나온 최고의 상품이에요.
물론이죠.
다만 영입하려는 팀은 그의 압도적인 타격과 함께 부상 이력, 수비력 저하라는 리스크를 전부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계산기를 두드려야 하는 거죠.
음...
결국 카일 터커라는 선수는 삼억 오천만 달러짜리 복권 같은 겁니다. 당첨되면 엠브이피급 선수를 얻지만 그 이면에는 꽝이 될 위험도 그만큼 큰 high risk high return의 상징적인 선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
터커의 경우는 젊은 선수의 신체 내구성이 가장 큰 위험 요소였군요.
그렇죠.
그렇다면 정반대의 경우는 어떨까요?
기량은 검증됐지만 나이와 그에 따른 하락세가 우려되는 베테랑, 바로 알렉스 브레그먼이 그 전형적인 사례 같습니다.
네, 지난 겨울 보스턴과 삼 년 계약을 맺었는데 일 년 만에 opt-out을 선언하고 다시 시장에 나왔죠.
그게 가능했던 건 보스턴에서 꽤 잘했기 때문이겠죠.
네, 생산적인 시즌을 보냈기 때문에 가능한 선택이었습니다. 일 년 만에 다시 나와서 더 좋은 계약을 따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던 거죠.
하지만 역시나 발목을 잡는 건 부상이네요.
맞습니다. 여름에 대퇴사두근 부상으로 두 달이나 자리를 비우면서 자료에서 표현한 점진적으로 약화되는 하체에 대한 우려가 현실이 됐습니다.
서른두 살의 내야수에게 약화되는 하체라니 이건 정말 치명적인 평가 아닌가요?
그렇죠.
전성기 시절의 그 폭발적인 모습은 이제 기대하기 어렵다고 봐야 할까요?
폭발력이라는 측면에서는 그게 맞습니다. 예전처럼 한 시즌에 사십 홈런씩 치는 걸 기대할 순 없겠죠.
아,
하지만 지금의 브레그먼은 다른 방식으로 팀에 기여합니다. 그의 눈, 그러니까 선구안과 스윙 결정 능력은 여전히 리그 최상급이에요.
선구안이요?
네. 보내주신 분석을 보면 스트라이크 존 바깥으로 나가는 공에 스윙하는 비율이 리그에서 가장 낮은 선수 중 한 명이에요.
오.
이건 나이가 들어도 쉽게 변하지 않는 야구 지능의 영역이죠. 파괴력은 좀 줄었지만 훨씬 더 영리한 타자가 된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이 정말 의외였어요. 브레그먼이 베테랑이긴 하지만 그의 클럽하우스 리더십까지 그렇게 높게 평가받을 줄은 몰랐거든요.
저도 그 부분이 흥미로웠습니다.
자료를 보니 보스턴의 젊은 선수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고 하던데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단순한 조언자를 넘어서서 거의 선수 코치 같은 역할이었다고 합니다.
선수 코치요.
네, 예를 들면 상대 투수의 습관이나 경기 상황에 따른 대처법 같은 것들을 젊은 선수들에게 끊임없이 알려줬다고 해요. 보스턴의 한 관계자는 브레그먼이 더그아웃에 있으면 감독이 한 명 더 있는 것 같다고까지 평가했죠.
와.
이런 무형의 가치는 성적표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팀 문화를 만들고 젊은 선수들을 성장시키는 데에는 정말 돈으로 환산하기 어려운 가치를 지니는 거죠.
성적뿐만 아니라 팀의 기강과 문화까지 잡아줄 베테랑을 원하는 팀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카드겠네요.
그렇죠.
그래서인지 여러 팀이 영입 후보로 거론되더군요. 원소속팀 보스턴은 물론이고 지난 겨울에 놓쳤던 디트로이트, 심지어 필라델피아까지.
네.
그런데 필리스 같은 강팀들은 이미 주전 삼루수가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하지만 최상급 FA 선수는 때로 팀의 기존 계획을 완전히 뒤바꿀 힘이 있습니다. 자료에서 지적한 보스턴의 사례가 아주 좋은 예시죠. 보스턴은 팀의 간판 스타인 라파엘 데버스를 삼 루에서 지명타자로 옮기면서까지 브레그먼을 위한 자리를 만들었어요.
자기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 포지션을 바꾸면서까지요.
네, 그만큼 그의 타격 능력과 리더십이 팀에 필요하다고 판단한 거죠. 브레그먼 영입을 고려하는 팀들도 비슷한 생각을 할 겁니다. 기존 삼루수도 좋지만 브레그먼이 오면 우리 팀 전체가 더 강해질 수 있다고요.
그렇군요.
터커처럼 폭발적인 잠재력을 가진 선수는 아니지만 검증된 기량과 리더십이라는 확실한 카드를 가진 선수. 구단 입장에서는 어떤 면에선 더 안전한 투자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브레그먼은 우량주에 가깝습니다.
우량주요?
네, 대박의 가능성은 낮을지 몰라도 꾸준한 수익률과 안정성을 보장하는 투자처인 거죠. 팀의 중심을 잡아줄 경험 많은 베테랑을 찾는 팀에게 브레그먼은 위험 부담이 가장 적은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겁니다.
자, 지금까지 high risk high return의 복권 같은 선수 카일터커, 그리고 안정적인 우량주 알렉스 브레그먼을 살펴봤습니다.
네.
그렇다면 한 가지 능력은 정말 역사상 최고 수준인데 다른 약점들도 너무나 명확한 선수. 이런 선수의 가치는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아, 그 선수군요.
네. 이미 계약은 끝났지만 시장의 흐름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바로미터가 될 선수죠. 카일 슈와버 이야기입니다.
네.
필라델피아 필리스와 오 년 일억 오천만 달러 재계약. 솔직히 저는 이 계약 보고 좀 놀랐어요.
액수가 상당하죠. 지난 시즌 오십육 홈런 백삼십이 타점, 오피에스 영 점 구이팔. 성적은 정말 만화 같지만 수비는 거의 불가능한 전문 지명타자에 삼진은 엄청나게 많고 주루 플레이는 아예 기대할 수 없는 선수잖아요. 그렇죠. 단점이 아주 명확하죠.
내년이면 서른세 살이고요. 이런 선수에게 오 년 계약은 너무 위험한 도박 아닌가요?
바로 그 지점이 슈와버 계약을 둘러싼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네.
그리고 필리스의 선택, 그리고 보내주신 자료의 분석은 아주 명쾌한 답을 줍니다. 그걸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라니요. 약점이 저렇게 명확한데요?
약점이 명확한 만큼 장점은 더더욱 압도적이기 때문입니다.
아,
한 시즌에 오십 개 이상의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는 현역 리그 전체를 통틀어도 정말 손에 꼽습니다. 오십육 개는 정말 희귀한 기록이죠.
그렇긴 하네요.
그런 파괴력은 구 회 말 투아웃, 일 점 차로 뒤지고 있는 경기의 흐름을 단 한 번의 스윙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필리스는 지난 몇 년간 슈와버의 그 한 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정말 뼈저리게 체험했죠.
확실히 그런 결정적인 순간의 임팩트는 무시할 수가 없겠네요. 작년 포스트 시즌에서 터뜨렸던 그 거대한 홈런은 아직도 기억에 생생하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슈와버는 브레그먼과는 또 다른 종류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리더십이죠?
필리스의 한 코치가 자료에서 이런 말을 했더군요. 슈와버가 더그아웃에 들어오면 공기의 온도가 바뀐다고요.
공기의 온도가 바뀐다.
네. 그는 단순히 말을 많이 하는 리더가 아니라 그의 열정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팀 전체의 분위기를 주도하는 선수입니다.
젊은 선수들이 아, 저 사람처럼 야구하고 싶다고 느끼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는 거죠.
결국 필리스는 계산기를 이렇게 두드린 셈이군요. 슈와버의 수비와 주루에서 까먹는 점수, 그리고 많은 삼진으로 인한 손해를 모두 감수하더라도 그의 압도적인 홈런 생산 능력과 클럽하우스 리더십이 팀에 가져다주는 플러스 효과가 훨씬 더 크다, 이렇게요.
그렇더라도. 정확합니다. 모든 팀이 오툴 플레이어만으로 라인업을 채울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때로는 슈워버처럼 확실한 무기 하나를 가진 극단적인 스페셜리스트가 팀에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필리스의 선택이 증명한 셈이죠. 슈워버의 계약은 시장이 대체 불가능한 장점에 얼마나 높은 프리미엄을 지불할 용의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입니다.
오늘 보내주신 자료 덕분에 정말 흥미로운 세 가지 유형의 FA 선수를 깊이 있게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네, 저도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엄청난 잠재력과 그에 못지않은 부상 위험을 동시에 지닌 복권 같은 선수, 카일터커.
그리고 안정적인 기량과 리더십을 보장하는 우량주 알렉스브레그먼.
마지막으로 명확한 한계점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장점 하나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한 엘리트 스페셜리스트 카일 슈워버까지.
이 세 선수의 사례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통찰은 결국 FA 시장 최상위권에도 완벽한 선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어, 정말 그렇네요.
보내주신 자료 속 모든 선수 프로필이 그 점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죠. 모든 거액 계약은 본질적으로 계산된 위험 감수, 즉 베팅입니다.
베팅.
네, 구단은 최고의 재능과 그에 따르는 부상 이력, 나이, 제한된 능력치 사이에서 과연 어떤 위험에 베팅할 것인지 신중하게 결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분석은 선수에게 초점을 맞췄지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자연스럽게 구단 단장의 입장을 상상하게 되네요.
재미있는 상상이네요.
만약 청취자분께서 수천억 원의 예산을 가진 단장이라면 어떤 종류의 위험에 베팅하시겠습니까? 카일터커처럼 젊고 압도적인 재능에 몸이 고장날 위험, 아니면 알렉스 브레그먼처럼 나이든 베테랑의 기량이 서서히 하락할 위험, 혹은 카일 슈워버처럼 극단적인 장단점을 가진 선수에게 모든 것을 거는 위험.
정답은 없겠죠?
네, 스토브리그가 계속되는 동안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아주 흥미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